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여러분들 저랑 같이 살펴볼 내용은요. 네, 이 내부 경비에 대해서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이 내부 경비는 전 시간에 우리가 봤었던 이 외곽 경비에 이어서 이제 건물 안으로 들어와서 건물 안에서 어떻게 경비 활동이 시작되는지에 대해서, 경비를 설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내부 경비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뭐 창문이라든가 출입문, 뭐 자물쇠 이런 것들이 대표적이겠고요. 더 나아가서 내부 안에서의 뭐 서류라든가 각종 자료, 화물, 뭐 비품 이런 것들까지 함께 모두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앞서서 외곽 경비에서 살펴봤었던 것처럼 내부 경비에서도 굉장히 많은 양들을 각각의 체크리스트에 따라서 한번 같이 살펴보시게 되겠습니다. 자, 먼저 내부 경비라고 얘기를 하면은요, 바로 건물 자체에 대한 경비 활동이 바로 창문이라든가 출입문에 대한 보호 조치, 출입 통제와 관련되어 있는 보호 조치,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기본적으로 시설물 내에서 출입이나 각종 절도, 기타 횡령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하는 겁니다. 즉, 앞서서 우리가 봤었던 외부 경비하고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그러면은, 외부 경비 같은 경우에는요, 아예 이 주변에 있는, 즉 외부에서부터 이 내부로 들어오는 것 자체를, 이러한 부적절한 침입을 아예 막기 위한 것, 일종의 차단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하는 반면에, 내부 경비 같은 경우에는 이미 벌써 사람이 들어와 있습니다. 물론 이 들어와 있는 사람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거의 대부분은 선한 사람, 거의 대부분은 일반인이나 고객이나 내부인이라 하더라도 선의의 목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미 내부로 들어와 있는 사람들 중에서 범죄 의도가 있다면, 각종 사건 사고를 일으킬 만한 잠재적 위험성이 있다 그러면은 이 사람들을 대상으로 어떻게 내부에 있는 것들을 잘 보호할 수 있느냐, 이게 바로 내부 경비의 핵심적인 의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대부분 외부 침입자들이 창문을 통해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실 창문이라든가 출입문에 대한 외부 경비는요, 우리가 전 시간에 외곽 경비라면서도 같이 살펴봤습니다. 자, 하지만 이 사람들이 내부인으로 가장을 해서 들어오거나 또 내지는 일반 방문객을 통해서 내부로 침입했다. 굳이 밖에서부터 창문을 깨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내부에 침입했다라는 가정 하에서 봤었을 때는요, 내부에 들어와서도 실제로는 내부에 있는 공용 공간, 뭐 내부에 있는 복도, 내부에 있는 뭐 엘리베이터 안, 내부에 있는 화장실, 여기에서 문제가 발생하는 게 아니라 내부에 들어와서도 그 직접 사무실 안으로 들어가거나 내부에 들어와서 중요한 무슨 뭐 회의실 공간이라든가 연구실 공간으로 들어오는 것들을 막기 위해서 내부에 있는 바로 창문 이런 것들에 대한 안전장치를 어떻게 설계하는 겁니다. 설계하느냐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요, 밖을 내다보고 있는 창문에 대한 안전조치도 당연히 해야 되겠지만 안에 있는 내부의 창문에 대한 안전장치도 해야 되는데, 대표적인 게 안전유리라든가 아니면 침입 감지 시스템 같은 걸 설치하는 겁니다. 자, 입장 바꿔서 우리가 만약에 안에 있는, 우리가 보통 뭐 강의실에 아주 중요한 물품이 있어서 이거를 보호한다고 했었을 때 강의실에서도 바라봤었을 때 창문은요, 그렇죠. 바로 건물 밖과 연결되어 있는, 즉 외관을, 외경을 볼 수가 있는, 이 밖에 있는 풍경을 볼 수가 있는 이 건물의 바깥쪽으로 향해져 있는 창문이 있는 반면에, 그렇죠. 바로 강의실을 출입하기 위한 복도 쪽에 있는 창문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됐었을 경우에 창문의 설계 자체를 서로 다르게 하는 거죠. 즉 외부로부터의 침입은 결국 이 창문을 깨고 들어오는데, 만약에 건물이 우리가 롯데타워 같은 만약에 110층짜리 건물이다 이랬을 경우에는요, 그렇죠. 침입을 하려면은 건물 꼭대기에서부터 정말 영화의 한 장면처럼 줄을 타고 내려와서 들어오는 방법 외에는 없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안전장치는 사실 열리는 것만 조절을 한다면, 그리고 어느 정도의 이 견고성만 보장이 된다 그러면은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합니다. 물론 1층이라든가 뭐 5층 이하의 낮은 창문 같은 경우에 그렇지 않지만요. 자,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강의실에 있는 창문 중에서 복도 쪽에 있는 창문이 얘기가 다르죠. 복도 쪽에 있는 창문은, 복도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누구든지 왔다 갈 수 있고, 또 우리 내부인이 학생이 아니라 하더라도요, 일반인들도 학교를 방문할 목적으로 해서 들어왔다가 학교 내에서 일반 복도를 사용을 하면서 이 창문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창문에 대한 경계, 창문에 대한 경비 시스템, 안전 시스템, 침입 감지 시스템은요, 외부 쪽에 있는 창문보다는, 그렇죠, 내부 쪽에 있는 창문에 더 많은 안전장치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안전장치를 설치를 하면서도 동시에 화재라든가 긴급사태가 발생했었을 경우에는 그 창문을 깨고 창문을 파손을 하고서는 대피 가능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기 때문에 이 안전에 대한 필요성과 이 파괴에 대한 필요성도 함께 갖추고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한편 우리가 여기서 얘기하는 이 안전유리라는 거는요, 시설물 가운데에서 눈에 띄기 쉽고 접근이 쉬운 창문에 기본적으로 고강도의 그리고 방화 기능이 있는 특수 방호 유리를 설치하는 걸 얘기를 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유리 자체가 이 폴리카보네이트라는 광물질을 유리에 첨가를 해서 굉장히 강도를 강하게 한, 단순히 유리가 두껍다고가 아니라 유리의 성질 자체가 아주 강도가 있고 그리고 어느 정도 탄성이 있는 이러한 유리를 설치를 해 놓는 게 바로 침입 시간을 지연시킴으로 해서 경비원이나 아니면은 뭐 경찰이나 이런 사람들이 출동할 때 시간적인 여유를 확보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우리가 앞으로도 계속 이야기를 하겠습니다만은 각종 내부 장치들, 각종 안전 장치들은 외부로부터의 침입을 아예 100% 봉쇄를 하는 게 아니라 만약에 정말로 100% 봉쇄를 완벽하게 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그렇죠. 아예 벽으로 다 막아버리거나 모두 다 철문을 설치를 하는데 그게 바로 대표적인 게 바로 금고입니다. 금고처럼 아예 외부에서 못 들어올 수 있도록, 들어오지 못하도록 아예 모든 것들을 100% 안전한 장비로 갖춰놓는 게 있는 반면에 창문을 설치를 한다, 출입문을 설치를 한다라는 것 자체는 사실상 뚫릴 가능성이 있다라는 가정하에서 최대한의 많은 안전장치 또는 최대한의 많은 안전 기능을 포함시킴으로 해서 침입을 할 수 있는 침입 시간을 지연시키는 게 바로 그 목적입니다. 물론 이러한 각종 안전 유리들은요, 잘 아시는 것처럼 일반 유리에 비해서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이러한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부담이 되지만 아주 중요한 장점들이 대표적인 것들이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은 이러한 안전유리 같은 경우에는 깨질 경우에 일반 유리처럼 날카로운 면으로 깨진 게 아니라 작고 둥근 파편 모양으로 잘라지기 때문에 사람이 설령 그 창문을 깨는 데 있어서 사람의 신체에 대한 손상을 최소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각종 열이라든가 아니면은 연기 또는 영하의 낮은 날씨 이러한 것들도 최대한 충격을 잘 견딜 수 있는 능력이 기본적으로 있고요. 또 이 안전유리 같은 경우에는요, 기본적으로 불연성이기 때문에 이거를 녹이기 위해서는요, 몇천 도의 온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바로 화재에는 일반적으로 타지가 않고 또한 유리보다도 상대적으로 가벼운 성질까지 있습니다. 단점은요, 가격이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최근에는 안전유리 자체에 대한 선호도도 있지만 혹시 만약에 일반 유리라 하더라도 일반 유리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방호 필름을 앞뒤를 붙여서 안전성을 강화하거나 또 창문이 깨졌을 때 방호 필름이 1차적인 방어막의 형태로 하는 1차적인 방어막의 기능을 하는 형태로 많이 활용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안전유리나 방호 필름을 통해서 이 침입의 시간을 지연시키는 목적으로 사용하기도 하고요. 또한 아예 창살을 설치를 하거나 아니면은 침입 감지를 할 수 있는 감지 센서, 경보기를 다는 것도 방법입니다. 기본적으로 외부 침입을 방어하기 위해서, 물론 외부 침입을 아예 차단하는 건 아니죠. 바로 창살을 뜯어낼 수도 있고 자를 수도 있기 때문에 외부 침입을 최대한 지연시키고 방지하기 위해서 창살을 기본적으로 설치를 하는데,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건물이 있으면은 건물의 1층이나 2층처럼 낮은 곳에는 창살을 많이 설치를 하는 편입니다. 한편 창살의 강도라든가 이러한 것들은 강하고 촘촘하면 촘촘할수록 당연히 외부 침입의 가능성이 낮아진다라는 이러한 장점이 있고요. 단점이 있다고 그러면은 창살 자체가 외관상으로 봤었을 때 별로 좋지가 않다라는 이러한 단점이 있고, 또 대부분 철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리 그 표면에 이 색칠을 하고 각종 이 화학 처리를 한다 하더라도, 그래서 외부에 항상 1년 365일 외부 날씨에 노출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부식의 우려가 있고, 부식이 된다면 당연히 그렇죠, 이 강도 면에서도 급격하게 약화되는 이러한 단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이렇게 창살을 설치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일종의 항상 이 도난이라든가 침입 방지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잠재적인 범죄 의도가 있는 사람은 아, 저기는 창살까지 설치되어 있는 거 보니까 당연히 창문을 깨지 않는 이상 창문도 모든 시건장치라든가 추가적인 안전장치가 있겠다라는, 그래서 범죄 의지를 사전에 감소시키거나 차단시킬 수 있는 이러한 장점도 있고, 또 실제로 창살을 뜯어내기 위해서는 각종 장비라든가 아니면은 기구, 기타 어떠한 이 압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당연히 창살을 설치를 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단점이 있다 그러면 외관상 또 시일이 지나면 약해진다는 단점이 있고요. 그래서 보통 침입이 예상되는 중요한 문서나 물건이 보장되어 있거나 아니면은 낮은 지역에 있는 뭐 아파트 층수, 뭐 학교 강의실의 층수 이런 같은 경우에는 창문에 이러한 각종 창살과 경보장치 등을 설치를 해서 안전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한편 출입문 경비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내부로 들어와서 인적, 물적, 사람 내 교류가 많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 많은 교류 중에서 뚫릴 수도 있는, 즉 어떤 외부나 어떤 물건의 침입, 그러니까 침해를 받을 수 있는 아주 쉬운 공간 중에 하나가 됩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출입 구조물이라고 얘기를 하면은요, 그 재질과 장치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저 출입문이라든가 아니면은 출입문과 함께 이 출입 구조물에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이 출입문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문틀입니다. 그래서 출입문과 문틀 자체가 한 세트로 되어 있어서 우리가 출입문 하면은 그냥 출입문 열고 들어가면 된다 하지만 실제로 출입문에 있는 다양한 시건장치들이 그렇죠, 문틀에 함께 고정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강의실 출입문 같은 경우에는 잘 아시는 것처럼 출입문 상단에 유리창이 함께 설치되어 있는 경우도 보통 일반 가정에서는 없습니다만 학교 건물이라든가 회사 건물 같은 경우에는 출입문 상단에 유리창이 함께 되어 있는 경우도 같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출입 구조물 자체, 즉 문뿐만이 아니라 문틀이라든가 문 주변에 있는 다른 구조물들도 이 출입 구조문으로 함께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됩니다. 자, 이때 우리가 경비 계획을 세울 때 예를 들어서 기본적으로 철제로 문을 설치를 한다 그러면 당연히 각종 이 안전으로부터 보호를 하고 또 방화로부터 피해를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뭐 용접이라든가 이런 것까지 모두 다 함께 같은 구조물로 되어 있으면은 아무래도 효과적이겠고요.
이러한 출입문 같은 경우에는 꼭 방화문이 아니라 하더라도 혹시 외부의 파손을 대비를 해가지고 시건장치를 하나만 설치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그렇죠, 따로 걸쇠를 한다라든가 아니면은 뭐 우리나라에는 많지는 않습니다만 외국 같은 경우에는 침입 강도를 대비하기 위해서 그냥 시건장치만 하는 게 아니라 이 가로로 되어 있는 철제 이 잠금 장치를 세로로 돌릴 수 있는 큰 원통형의 이 바 형태로 되어 있는, 우리가 보통 이제 성곽 같은 데서 문을 가로형으로 차단하는 것처럼, 이러한 이 차단형, 이게 차단 스틱이 함께 붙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출입 구조물 자체가 이 각종 침입으로부터 또 문틀에 있는 시건 장치를 보호하기 위해서 구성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문만 우리가 단순하게 철제로 만들어야 되는 게 아니라, 그렇죠, 문틀도 함께 철제로 만들어서 파손의 위험을 최소화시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자연스럽게 침입의 시간을 지연시키고 안에 있는 것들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한편 이러한 출입문들을 만약에 어떠한 공식적인 아니면은 일종의 각종 뭐 이렇게 위조된 신분증을 통해 가지고서는 통행을 하려고 할 때 이러한 통행 절차라든가 통행 방법 이러한 것들을 아주 구체화시켜 놓고 체크할 수 있는 단계를 만들어 놓는다 그러면은 당연히 출입과 관련돼 가지고서는 안전장치가 강화가 되는 셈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출입문의 기능 같은 경우에는요, 출입문을 설치를 하고 난 다음에 방화라든가 외부로부터의 침입을 저지 또는 저항시킬 수 있는 시험을 통해 가지고 이 출입문의 강도를 생각을 해 보셔야 되겠고요. 또한 시설 내에 있는 모든 직원들이 허가된 문을 통해서만 출입이 가능할 수 있도록 침입 통로를 단순화시킨다라든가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절차를 잘 만들어 놓은 것도 방법입니다. 자, 하지만 이 문은 안에 혹시 만약에 있을지 모르는 각종 사건 사고라든가 아니면 화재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안에 있는 사람을 빠른 시간 내에 대피시켜야 되는 비상구의 역할도 아주 중요합니다. 따라서 비상사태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모든 출입문을 개방을 해가지고 비상구로 활용할 수 있도록, 또 옥상에 잠겨져 있는 문도 화재 경보기가 울리면 자동으로 열릴 수 있도록 이러한 장치를 해놓은 것도 필요하고요. 한편 이러한 비상구는 평상시에는 쓰지 않도록 닫아놓기 때문에 외부인이 들어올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침입경보가 울릴 수 있는 침입경보 장치를 만들어 놔야 될 겁니다. 또한 비상구로 보이는 문들은요, 반드시 외부에서도 잘 보이고 비상등이라든가 비상벨까지도 함께 설치가 됨으로 해가지고 누구든지 아, 이쪽 지역에는 항상 비상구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있을지 모르는 긴급사태에서는 어떻게 피난을 해야 되겠다라는 거를 잘 알아두셔야 되고요. 일반적으로 창고처럼 잘 사용하지 않는 장소라 하더라도 외부 침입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곳에도 각종 출입문에 대한 관리는 항상 강화를 해야 될 겁니다.
한편 보안성이 유지돼야 되는 시설들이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중요 지역들인데요. 이러한 중요 지역들로 대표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우리 학교 같은 경우에는 뭐 전산실이 있는 곳이라든가 또 연구개발 아주 중요한 화학물품이 있는 곳이라든가 각종 통신장치가 있는 곳, 이런 곳 같은 경우에는요, 출입문을 보다 안전하게 관리하고 설계해 놓고 설치를 해 놔야지 됩니다. 이러한 중요 지역 같은 경우에는요, 기본적으로 예측 가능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출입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사전에 어느 정도 정보가 있고 이거를 파악을 해 놔야지 그에 따라서 설계를 하고요. 또 그에 맞는 보안 절차와 보안 체계를 갖춰 놔야지만 출입문을 설치를 해 놓고 이용객들을 최소화시키면서 필요에 따라서 출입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출입문에, 즉 중요 지역의 출입문에 자동 통제 장치를 설치를 할 경우에는 가능하면은 오작동이 없거나 오작동을 최소화시킬 수 있도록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은 부분들이 직접 사람이 거의 대부분 이런 지역을 지키는 경우가 많고요. 자동 출입문 같은 경우에는 출입 대상자가 접촉을 할 때 가능하면 편리하지만 그러면서도 반드시 이 안전과 그 사람의 신분을 확인할 수 있도록. 그래서 요즘 보통 많이 사용하는 게 ID 카드로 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 외에 비밀번호로 들어간다라든가 아니면은 직접 이렇게 뭐 지문이라든가 아니면은 이 홍채 인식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신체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들어가기도 합니다. 한편 시설물 내에 중요한 물품이라든가 각종 물품 저장 창고 같은 경우에는요, 혹시 재고 물품 등이 도난할 가능성이 있을지에 대해서 항상 재고 관리를 함께 해야 되는 것도 필요합니다. 일반적인 사무지역에서는요, 보통 사무실이나 기타 업무지역의 출입문은 상당히 다른 곳보다도 출입하는 사람들이, 물론 내부인도 있지만 그렇죠, 외부인들까지 출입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보안성과 함께 내구성도 함께 항상 고려를 해봐야 됩니다. 뿐만이 아니라 각종 사무기기라든가 평상시에 중요한 서류 관리 이런 것들에 대한 보안 장치들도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편 출입문의 잠금 관리 같은 경우에는요, 일반적으로 시설 내에서 모든 출입문에 대한 안전한 철저한 잠금 관리가 필요하겠고, 보통 보안성과 함께 이용에 따른 편리성까지도 함께 갖춰야지 될 필요가 있습니다. 한편 각 출입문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는 각 지역의 중요성과 그 안에 있는 물건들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서로 분류를 해가지고 이에 따른 적절한 경비 시스템도 갖춰야지 됩니다. 한편 잠금 장치를 설계를 할 때에는요, 혹시 있을지 모르는 잠금 장치가 만약에 파손이 되거나 아니면은 제 기능을 못할 때 신속하게 제 기능을 할 수 있거나 보수할 수 있는 과정까지도 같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한편 이러한 각종 출입문 또한 창문 같은 경우에도 보통 잠금장치 이러한 것들을 일반적으로 자물쇠를 통해 가지고 많이 관리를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자물쇠의 종류, 일반적으로 가장 흔하게 쓰고 있는 이 돌기 자물쇠 같은 경우에는요, 단순한 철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도가 낮아서 사실 요즘은 거의 사용하지 않고, 보통 여러분들이 어떨 때 많이 봤냐면요, 초등학교 문방구에 가면은 초등학생들 대상으로 해서 이렇게 무슨 비밀 일기장에 있는 작은 열쇠, 요 정도 수준에서만 돌기 자물쇠를 사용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거는 말 그대로 완구용 정도로만 사용할 뿐이지 요즘은 거의 사용하지 않고, 다만 혹시 분실하거나 잊어먹는다 하더라도 흔하게 또 자주 빈번하게 교체를 할 수 있는 이러한 자물쇠 공간에는 돌기 자물쇠를 아직도 가끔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 외에 거의 사람이 출입하지 않는 인적이 드문 지역에 뭐 예를 들어서 뭐 등대 이 각종 시설들, 등대 주변에 있는 뭐 일반적인 시설들 이런 같은 경우에는요, 아주 간단한 잠금 장치만 설치를 해놨을 때 일부 사용하기도 합니다. 한편 판날름쇠 자물쇠라고 하면은요, 보통 한쪽 면에 흠이 있는데 이 한쪽 면에 있는 흠을 통해 가지고 이 이빨이 딱 맞아야지만, 즉 안에 있는 내부 돌기와 열쇠에 있는 돌기가 맞아야지만 사용을 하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잘 알고 있는 책상 서랍 열쇠라든가 서류함 열쇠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게 바로 이 판날름 자물쇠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판날름 자물쇠는 이 앞서서 얘기했던 돌기 자물쇠보다는 훨씬 더 발전된 진보된 형태이기 때문에 안전성이 더 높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이러한 판날름쇠 자물쇠도 많이 사용하지 않고 상당히 많은 수가 숫자 맞춤식이라든가 뭐 카드 자물쇠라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다른 형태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핀날름은 앞서서 말씀드렸던 판날름이랑 비슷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이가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일단 열쇠가 있으면은요, 한쪽 면만 있는 게 아니라 보통 양쪽 면이 모두 다 열쇠가 있고 모두 다 안쪽에 흠이 파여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지금은 거의 모든 차량의 자동차들이 전자식으로 차량 전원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예전에 있었던, 그렇죠, 이 철제로 되어 있었던 이 차량 이 열쇠, 이 차량 열쇠가 대표적인 게 핀 날름쇠 자물쇠였습니다. 즉 열쇠가 있으면 열쇠면에 양쪽 모두에 있었던 홈과 이 열쇠 구멍에 있는 이 홈이 일치해야지만 열쇠가 열렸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던 판날름쇠 자물쇠보다 한쪽 면에 있는 것보다는 훨씬 더 복잡하고 안정성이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널리 사용됐었습니다. 우리의 뭐 일반 주택이라든가 이런 것도 충분히 많이 이런 것들이 많이 사용을 했었죠.
자, 하지만 최근에는요, 급격하게 기존에 있는 이러한 아날로그식 전통적인 방식의 자물쇠보다는 새로운 형태의 자물쇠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했죠. 잘 아시는 것처럼 숫자 맞춤식 자물쇠 같은 경우에는요, 자물쇠의 숫자 조합을 해서 이 숫자 조합을 누르거나 번호를 돌려서 맞춰서 하는 건데, 일반적으로 외부 침입이라든가 절도에 대한 위협에 효과적인 보호 장치로 사용을 합니다. 보통 숫자판이 보통 한 4자릿수, 뭐 생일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4자릿수를 하고 있지만 이 자릿수가 더 많아져서 뭐 6자리나 8자리를 돌려야지 되는 이러한 자물쇠로 비밀번호를 판독하기 어렵게 활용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한편 암호 사용식 자물쇠라는 거는요, 앞서 말씀드렸었던 숫자 맞춤식 자물쇠보다 조금 더 발전을 해서 일종의 전자기판을 통해 가지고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번호를 눌러야지만 열리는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 padlock의 이 padlock으로 사용하고 있는 도어 락이 가장 대표적인 형태입니다. 이 암호 사용 이 자물쇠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이 도어 락에 있는 비밀번호를 기본적으로 뭐 4자리나 6자리를 눌렀었을 경우에 이 암호가 잘못 눌렀을 경우 또는 암호를 눌렀는데 몇 회 이상 틀렸을 경우에는 아예 잠금 장치가 잠겨가지고서는 더 이상 사용하지 못하게 되는 이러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야지만 활용이 되는 이 자물쇠인데, 이러한 이 도어 락 같은 경우가 기존에는 주로 금은방이라든가 산업시설에 많이 사용됐지만 최근에는 저가용으로 우리 일반 가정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걸 잘 아실 겁니다. 자, 그 외에 카드 작동식 자물쇠라고 하면은요, 열쇠 대신에 직접 카드를 꽂거나 카드를 갖다 댐으로 해가지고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 이 카드식 같은 경우에는요, 보통 신분증에 함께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은 그 제한된 건물 내에서만 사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아주 제한된 구역 내에서만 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ID 카드랑 같이 되어 있는, 보통 여러분들이 뭐 회사에 취업을 하거나 뭐 경찰이 됐을 경우에 경찰 관공서 내에서 뭐 이쪽 이 부서에서 저쪽 부서에 있는 방으로 갈 때 이 카드 아이디를 댐으로써 들어가게 되는 RF식으로 같이 활용하기도 하고요. 또 그 외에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보통 뭐 여행에 가서 콘도나 리조트에 갔었을 때도 제일 처음에 여러분들이 체크인하고 받았었던 프런트에서 받았었던 이 카드 작동식 자물쇠 같은 경우에 그렇죠. 그 건물 내에서만 사용하는 걸로 해서 심지어는 거기에 번호표도 붙어있지 않기 때문에 혹시 만약에 분실했을 경우에 누군가 모르는 제3자가 그 카드를 악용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 번호는 그냥 자기가 호수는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혀 호수에 대한 번호도 없이 자기가 지정되어 있는 그 방에 가서 카드를 댔었을 경우에만 그 방이 열리는 이러한 작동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편 그 외에도 아예 반도체라든가 아니면은 이 전자식 자물쇠 내에 특정한 신호에 따라 가지고서는 되어 있어서 이쪽에서 다른 전자기부차를 갖다 대야지만 문이 열리는 형태가 있거나, 또 잘 아시는 것처럼 최근에는 사실상 작은 컴퓨터 하나가 들어가 있는 거죠. 지문을 갖다 댔을 경우에 아니면은 뭐 홍채에 인식을 했었을 경우에 이렇게 이 지문 인식 자물쇠 등도 아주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살펴봤었던 내용. 자, 이제 내부 경비로 들어와서 내부 경비 내에서 보통 창문이나 출입문, 자물쇠 이런 것들을 어떻게 관리하느냐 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잘 아시는 것처럼 내부에 들어와서는요, 시설물 내에서의 침입이라든가 각종 절도, 횡령을 방지를 하기 때문에 외부에서부터 누군가 들어오는 것을 방지하는 것하고는 좀 다른 형태로, 또 어떻게 보면 오히려 더 강화된 형태로 해야 된다는 거 보셨고요. 한편 창문 같은 경우에는 안전유리라든가 고강도 방호 필름을 통해 가지고 침입을 최대한 지연시키는 목적으로 활용하기도 하고, 또한 필요에 따라서는 창살이나 아니면은 이 경보 장치를 설치를 함으로 해서 안전성을 더 강화하기도 했었습니다. 출입문 같은 경우에는 출입문뿐만이 아니라 출입문과 문틀, 또 거기에 있는 아이의 구조물 자체를 같이 한 세트로 우리가 생각을 해서 해야지 되고, 파손이 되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뭐 방화라든가 아니면은 각종 저항 같은 거를 할 수 있는 이러한 실험들도 필요한 반면에, 한편적으로는 이 출입문 같은 경우에는 허가된 사람만 사용하기도 하고 긴급할 경우에는 사람이 대피할 수 있는 비상구로도 활용한다는 거 보셨습니다. 한편 자물쇠의 종류는 각각의 발전 수준에 따라 가지고서는 다양하게 발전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금속으로 되어 있는 판날렘이나 핀날렘 자물쇠를 사용하기도 하고, 최근에는 다양하게 숫자 맞춤식이라든가 아니면은 암호 사용식, 카드식 이러한 다양한 형태로 점점 발전하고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 잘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같이 살펴봤었던 이 내부 경비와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 아마 여러분들 집 주변에서 또 여러분들이 있는 학교라든가 여러분들이 뭐 아르바이트하고 있는 보통 상점시설 이런 데에서 많이 주변에서 봤었던 것들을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 그러한 시설물들 내부에 있는 창문이나 문, 각종 손잡이, 각종 패드룩, 뭐 도어락 이런 것들을 볼 때, 아, 이게 단순하게 그냥 우리가 항상 어렸을 때부터 봐왔었던 그러한 구조물이 아니라 각각의 목적에 맞게 각각의 이 범죄 예방이나 화재 예방을 위한 목적으로 이렇게 설치가 됐다라는 것을 꼭 눈여겨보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강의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